창의로운 집콕 놀이꾸러미, 저항의 원리가 반짝, 밝기 조절 LED 꽃 조명등 만들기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저항입니다. 가변 저항의 원리를 이해하며 밝기 조절 LED 꽃 조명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저항, 가변 저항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두 번째는 밝기 조명 LED 꽃 조명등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변 저항을 돌리면서 직접 밝기 조절을 하며 저항과 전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항이란 무엇일까요? 자, 저항이란 물체에 전류가 흐를 때 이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를 저항이라고 합니다. 자, 쉽게 생각하면 전류라는 것은 이제 강이 흐르는 이 물의 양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 저항이라는 것은 이 강의 물의 흐름을 막는 일종의 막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항이 강하면 강할수록 전류를 많이 막습니다. 이 뜻은 이제 강의 물의 흐름을 이제 막이 높으면 높을수록 강의 물의 흐름을 많이 막겠죠. 그러면은 막 뒤로는 물이 조금만 흐를 겁니다. 저항도 마찬가지로 저항이 강하면 강할수록 저항 뒤로 새어나오는 전류의 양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러면 가변 저항이란 무엇일까요? 자, 가변 저항은 저항이 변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자회로에서 저항값을 임의로 바꿀 수 있는 저항입니다. 가변 저항을 사용해서 저항을 바꾸면 전류의 크기가 바뀝니다. 그래서 가변 저항을 약하게 하면은 전류가 많이 흐르게 되고요. 가변 저항을 강하게 하면은 전류가 조금만 흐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가변 저항이 실생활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확인을 하면 좀 더 이 저항과 가변 저항에 대해서 쉽게 이해할 것 같습니다. 자, 가변 저항의 역할 첫 번째. 자, 오디오의 볼륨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카메라, 휴대폰이라든지 이런 오디오의 소리 조절하는 버튼이 있죠. 이 오디오의 볼륨을 돌리면 흐르는 전류량을 변화시켜서 소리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때 저항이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전류량이 많아져서 소리가 커지고, 저항이 강하면 전류량이 적어져서 소리가 작아지게 됩니다.
자, 저항, 가변 저항 역할 두 번째, 전구의 밝기 조절 버튼입니다. 우리가 오늘 만들 것도 이 밝기 조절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이 전구의 밝기 조절 버튼을 클릭을 하면 흐르는 전류량을 변화시켜서 전구의 밝기를 조절합니다. 이 저항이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전류량이 많아져서 전구의 밝기가 밝아지고요. 저항이 강하면 전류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전구의 밝기가 어두워집니다. 우리가 오늘 만들 이 밝기 조절 LED 꽃 조명 등도 이 가변 저항을 통해서 전구의 밝기를 조절하는 건데, 이렇게 말로 듣는 것보다 실제로 만들어 보는 것이 좀 더 가변 저항의 역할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밝기 조절 LED 꽃 조명 등을 조립해 봅시다. 네, 지금부터 밝기 조절 LED 꽃 조명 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EVA가 1번부터 2번, 3번, 4번, 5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건전지 홀더가 있습니다. 건전지 홀더에는 AA 건전지 2개가 들어가게 되고요. 자, 그 다음 빨대가 있습니다. 빨대가 있고 양면 테이프 소 하나랑 양면 테이프 중 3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이 나오는 LED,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한 이 가변 저항입니다. 이 가변 저항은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저항의 값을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가변 저항. 자, 그리고 여기 보면 end cap, 커넥터, 그리고 스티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빨간 전선 하나랑 탭 전선 2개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물이 모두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이제 만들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탭에 커넥터에 탭 전선을 끼웁니다. 커넥터에 탭 전선을 끼우는데 여러분들도 준비물 보면은 준비물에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 만드는 방법을 보면서 선생님 동영상도 보면서 같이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커넥터에 이제 이 탭 전선을 끼우는데, 이 탭 전선 보면은 한쪽은 이렇게 전선으로 이루어져 있고 다른 한쪽은 이렇게 탭이 있습니다. 이 탭이 있는 부분을 이쪽에 커넥터에다가 연결을 하는데, 이 탭을 잘 보면은 여기 기역자가 있습니다. 기역자. 이 기역자가 바닥으로 향하게 해서 탭 전선을 커넥터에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딱 끼우면은 똑 소리가 납니다. 이 똑 소리가 날 때까지 쭉 밀어서 연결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똑 소리가 나죠. 똑 소리가 날 때까지 연결해주고, 이렇게 연결했으면은 여기에 LED를 연결할 건데, LED 연결할 때는 LED를 보면은 이 다리가 긴 쪽과 다리가 짧은 쪽이 있습니다. 이 다리가 긴 쪽을 플러스, 다리가 짧은 쪽이 마이너스인데, 이 다리가 긴 쪽을 이 커넥터의 빨간색 쪽으로 연결해 주세요. 다리가 긴 쪽이 커넥터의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커넥터가 이 LED의 다리와 여기 있는 빨간 선과 검은 선을 서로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안쪽까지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자, 다리가 조금 이렇게 삐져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빨대가 있습니다. 이 빨대에다가 이 커넥터를 밀어 넣어서, 자, 이렇게 넣죠. 이렇게 넣어서 처음엔 빨대를 구부리지 않고 넣는 게 넣기가 편합니다. 이렇게 넣어서 여기 커넥터까지 끝까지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넣었으면 이제 이걸 구부려주고, 자, 여기에 LED 부분에 여기 이제 꽃 모양 EVA 있죠. 5번 EVA 구멍을 이렇게 뚫어서 여기 연결 이렇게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이 LED에 꽃이 달리면서 꽃 조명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꽃 조명등을 받칠 받침대를 만들어 줄 건데요. 이 받침대는 여기 있는 3번 EVA가 접착면이고요. 이 3번 EVA 위에 2번 EVA 보면은 이렇게 구멍을 내주고, 밑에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접착면이 나타납니다. 접착면. 이 접착면을 자, 이것도 밀어 넣어주고요. 이 접착면을 자, 이제 3번 EVA 위에다가 이렇게 붙입니다. 자, 이렇게 붙이고, 자, 그 다음 여기 보면은 양면 테이프 소가 있죠. 네, 이 양면 테이프 소를 이용을 해서, 자, 양면 테이프 소를 이제 가위를 활용해서 반으로 잘라줍니다.
자, 가위를 활용해서 이렇게 반으로 잘라줘서, 자, 절반씩 이제 노란색 동그라미 위에다가 붙여줍니다. 자, 절반씩 노란색 동그라미 위에다가 붙여주고요. 자, 위에 이거를 이제 뜯은 다음에 이 뜯은 양면 테이프 위에다가 이제 4번 EVA 두 개를 붙여주면 됩니다. 자, 근데 이게 너무 작다 보니까 생각보다 잘 안 뜯어지네요. 네, 이렇게 뜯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뜯어서, 자, 여기 위에, 자, 전선을 먼저 넣고, 자, 꽃을 먼저 이렇게 심은 다음, 네, 꽃을 이렇게 심은 다음에 꽃 옆에 이렇게 4번 EVA, 자, 이거는 그 꽃잎이 되겠죠. 꽃잎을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꽃잎을 붙이고, 여기 보면은 여기 밑에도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있습니다. 이 양면 테이프를 뜯어서, 자, 여기 보면은 한쪽으로 구멍이 나 있죠. 이 한쪽으로 구멍이 나 있는 이쪽으로 전선이 이렇게 빠져나올 겁니다. 이 전선이 빠져나오는 자리를 잘 생각을 해서 전선을 빼서, 자, 여기 1번 EVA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이 꽃 조명등의 모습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스티커를 붙여줄 건데요. 이 스티커는 이제 저항의 값을 대략적으로 나타내는 거죠. 불의 밝기를 대략적으로 나타내는 스티커입니다. 이 스티커도 여기 밑에 쪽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스티커를 붙였으면, 자, 이제 전선을 배선을 할 건데요. 자, 여기 보면 건전지 홀더가 있죠. 이 건전지 홀더를 이 양면 테이프 중 하나를 써서 네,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붙여주고 위에 부분도 떼서 네, 여기 밑에 부분에 왼쪽 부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붙였으면 자, 여기 보면은 자, 그리고 이 가변 저항 있죠. 가변 저항에도 테이프를 하나 사용해 줍니다. 양면 테이프. 가변 저항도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뜯어서 밑에 이렇게 부착을 시켜주고, 자, 이렇게 양면 테이프 위에 뜯어가지고 자, 여기다가 붙여주는데 이 방향을 생각을 잘 해야 됩니다. 이 방향을 생각을 잘 해서 이제 한쪽 끝으로 끝까지 돌려준 다음에 여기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붙일 때 가운데쯤에 잘 붙여주고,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조립은 끝났고 이제 전선을 배선을 할 겁니다. 자, 전선을 배선할 때, 자, 첫 번째 보면은 여기 보면 설명서에 배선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배선도. 이 배선도를 잘 보고 검은색은 검은색끼리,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연결해 줘야 되는데 LED 꽃과 건전지 홀더와 가변 저항이 서로 연결이 돼야 됩니다. 배선도를 잘 보고 동영상을 잘 보고 연결을 합시다. 자, 처음에 여기 꽃에 있는 검은색 배선, 자, 여기 선을 이렇게 뽑아주고요. 자, 그리고 건전지 홀더에 있는 검은색 배선 역시 검은색 전선 피복을 벗겨준 다음에 이 두 개의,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 검은색 꽃에서 나오는 검은색 배선과 이 건전지에서 나오는 검은색 선을 서로 이렇게 꼬아줍니다. 자, 이렇게 꼬아주고 이쁘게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 보면은 자, 엔드 캡이 있습니다. 엔드 캡. 이 엔드 캡을 여기 이렇게 넣어서 이 빠져나온 전선들을 보호를 해줍니다. 자, 두 번째, 이 빨간색 선은 자, 여기 따로 빠져나온 빨간색 선이 있습니다. 이 저항과 연결되는 선인데요. 이 빨간색 선을 뽑아준 다음 이 두 개의 빨간색 선을 서로 연결해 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역시나 엔드 캡을 이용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다시 선을 위치를 잘 잡아서 다시 붙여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빠져나온 빨간색 선은 자, 가변 저항의 가운데 구멍에 넣어줍니다. 가변 저항의 가운데 구멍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건전지 홀더에서 나온 빨간색 선도 이렇게 선을 뽑아서 가변 저항의 왼쪽에 있는 구멍에 자, 이렇게 선이 좀 지저분하면 이렇게 돌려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가변 저항의 왼쪽 구멍에 넣어줍니다. 자, 선이 지저분하니까 선을 돌려서 좀 깔끔하게 만들어서 넣어줄게요. 자, 왼쪽 구멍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선생님 계속 접착력이 약해서 계속 넘어지는데 이 남은 양면 테이프를 뜯어서 이 부족한 접착력을 좀 더 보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붙었죠. 네, 그 다음 이제 건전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건전지 넣을 때는 스프링이 있는 부분이 평평한 부분, 마이너스입니다. 스프링이 있는 쪽이 평평한 부분이고 마이너스. 네, 그리고 이쪽도 스프링이 있는 쪽이 평평한 부분으로 해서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건전지 두 개를 연결을 하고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스위치를 자, ON으로 돌리면 이제 그 꽃에서 나오는 이 빨간색 선과 이 건전지 홀더에서 나오는 이 빨간색 선을 가변 저항에다가 연결을 시켜줄 건데요. 이 연결시키기 전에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이 주의해야 될 점을 잘 듣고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건전지 홀더에 보면은 이 버튼이 있어요. 이 움직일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왼쪽으로 밀어주세요. 왼쪽이 off입니다. 오른쪽이 on이고 왼쪽으로 밀어서 건전지를 연결시키더라도 일단은 전원이 off가 된 상태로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왼쪽으로 밀어주시기 바라고, 자, 두 번째, 자, 선을 연결할 건데 이 선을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으면은 전선이 둘이가 서로 합선이 되기가 쉽습니다. 전선이 합선이 되면은 잘못하면 여기 LED의 전구가 터지거나 깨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위험하고 이 전선들끼리 서로 겹치지 않도록 주의해서 잘 붙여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이 가변 저항의 위치인데요. 이 가변 저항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릴 수도 있고 왼쪽으로 돌릴 수 있는데 최대한 왼쪽으로 돌려놓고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일단 최대한 왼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더 이상 안 돌아가게 왼쪽으로 돌려놓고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건전지 홀더도 왼쪽으로, 그리고 가변 저항도 왼쪽으로 돌려놓고 자, 하겠습니다. 자, 가변 저항을 잠깐 이렇게 떼서, 자, 꽃에서 나오는 빨간색 선 있죠? 꽃에서 나오는 빨간색 선을 가변 저항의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앞에 튀어나오는 부분에 이렇게 말아줍니다. 전선을. 자, 전선을 이렇게 말아주는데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이 전선이 이 오른쪽, 왼쪽 선에 서로 겹치지 않아야 된다는 점입니다. 딱 가운데만 이렇게 말려서 이쁘게 자리를 잡아줘야 되고, 자, 건전지 홀더에서 나오는 빨간 선은 이 가변 저항의 왼쪽 튀어나온 부분, 왼쪽 튀어나온 부분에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있는 가운데와 서로 연결이 되지 않도록 잘 띄워서 이쁘게 말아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조심스럽게 이제 다시 붙여주면은 이제 전선 연결은 완성입니다. 서로 잘 떨어져 있는지 확인을 꼭 해주세요. 이게 서로 붙어 있으면 안 되고 구멍에 들어가서도 안 됩니다.
자, 이 상황에서 건전지를 건전지 홀더에 넣을 건데, 건전지를 건전지 홀더에 잘못 끼우면은 또 건전지가 뜨거워지면서 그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잘 넣어야 됩니다. 자, 건전지의 평평한 면이 마이너스입니다. 평평한 면이 마이너스인데 건전지 홀더에서 이 스프링이 있는 이 부분이 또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도 건전지 평평한 부분이 마이너스죠. 이 마이너스를 여기 스프링이 달려있는 마이너스에 연결을 시켜줍니다. 자, 이러면 이제 완성입니다. 완성이고, 이 완성된 상태에서 이제 선이 서로 떨어져 있는지 확인을 해주고, 자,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스위치를 오른쪽으로 밀면은 이렇게 불이 켜집니다. 근데 지금 가변 저항을 제일 왼쪽으로 당겼죠. 제일 왼쪽으로 당겼다는 거는 가변 저항 값이 가장 크다는 뜻입니다. 저항 값이 크다는 거는 불빛의 밝기가 작다는 뜻이죠. 자, 이 상황에서 가변 저항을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저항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면서 전류의 양이 늘어나면서 불빛이 이렇게 크게 세게 변합니다. 불빛이 세게 변했다는 뜻은 저항의 크기가 작아졌다는 뜻이고 전류의 양이 많아져서 불빛이 강해졌다는 뜻이죠. 다시 왼쪽으로 돌리면 저항값이 커지면서 전류량이 약해지면서 불빛이 작아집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저항값이 작아지면서 전류량이 많아지면서 불빛이 이렇게 세게 들어오는 거죠. 자, 이런 원리, 즉 이런 가변 저항, 저항값이 바뀌는 가변 저항의 원리를 이용해서 불빛을 조절하는, 불빛의 세기를 조절하는 LED, 꽃 LED 등을 오늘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실제로 만들면서 불빛이 세졌다 약해졌다는 원리를 저항과 잘 연결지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 한 번만 더 설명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건전지를 연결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를 꼭 확인을 해줍니다. 평평한 면이 플러스 마이너스고 이 스프링이 있는 부분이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리고 건전지 연결할 때 처음에는 이 건전지 홀더를 왼쪽으로 밀어서 전류를 차단을 시킵니다. 오프 상태로 만들고 조립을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합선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합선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마개를 씌워서 막고 있죠. 합선이 일어나지 않도록 지금 보호를 하고 있는 상태고, 자, 여기서도 합선이 일어나지 않도록 구멍에다가 넣으면 합선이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구멍이 아니라 여기 앞에 막대에다가 전선을 말아주는데, 전선을 말아줄 때도 다른 선에 침범하지 않도록 잘 말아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저항을 처음에는 제일 왼쪽으로 돌려서 저항값을 가장 크게 맞춘 다음에 조립을 다 하고 이제 전선을 연결을 다 하고 나서 불을 켠 다음 저항값을 조금씩 줄여주면서 전류의 양을 늘려줄 수 있도록 합니다. 너무 한꺼번에 세게 했다가 LED 등이 깨지거나 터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모두 안전하게 밝기 조절 LED 꽃 조명 등을 만들 수 있도록 합니다. 네, 모두 힘내세요.